자, 그러면 브아걸의 미료 씨 얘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브아걸의 정변.
정변은 전, 점점 예뻐지는 걸 정변이라 그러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기사가 떴었는데 미료의 정변 해가지고.
예.
진짜 이뻐졌어요.
그게 제가 일 년 반 전에 교정을 했는데 저도 제가 교정을 하고 나서 이렇게까지 좀 많이 변할 줄은 몰랐어요.
예.
진짜.
예.
아니 얼마 전에 안 그래도 홍대에서 이제 술 한잔 하는데 너무 이뻐진 거예요.
네. 어. 깜짝 놀랐어요.
네, 그래서 이제 미료가 오빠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 갔다 와 그래가지고 갔다가 왔는데 누구세요? 그 사이 이뻐진 거예요.
에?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그건 그, 그거는 그 사이에 이뻐진 게 아니고 게리 씨가 술을 많이 드신 거예요. 아, 예. 그 사이에 많이 드셔가지고. 아, 아니 진짜로 교정 외에는 그 우리 신동 씨처럼 다른 의학적인 이런
너무 이뻐졌어요. 근데 너무
가만히 가만히 있던 신동이.
저 오늘 차시아시 의학인가요?
아 근데 이승기 씨 진짜 잘 물어보신 게 제가 너무너무 이게 진짜 억울한 게 진짜로 교정만 했습니다.
예, 예. 예.
진짜로 교정만 했는데 그때 그 사진이 뜨고 나서 네.
예.
댓글들이 막 그렇죠. 제가 뭐 양악을 했다.
아.
양악한 거에 더해서 광대에 뭐 돌려깎기를 했다. 뭐 별의별 댓글들이 많은 거예요. 자신들의 성형 전문의 네, 뭐 아주 기정사실처럼 그렇게 막 댓글을 쓰시는 거예요.
돌려 깎어.
그래서
예. 그러니까 너무 예뻐져서 성형 의혹이 생겼군요.
네, 그래서 저는 분명히 교정을 하고 나면 이런 의혹이 생길 것 같아서 일부러 밖으로 저는 교정을 했어요. 대부분 연예인들은 치아 안쪽으로 설측 교정이라 해서 안쪽으로 하잖아요.
예.
안 보이게.
예.
근데 저는 저 교정한다는 거 내 보이려고 바깥으로 교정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일 년 전부터 저 기사 사진을 보시면 교정하는 사진이 다 찍혀 있어요. 일 년 전부터 착착착. 진짜 양악은 안 했고요.
예.
무서워서 못 했어요. <laughs>
미료양도 제가 볼 때는 저는 약간 그런 쪽이 전문가거든요.
전문가죠.
그래서 한번 요 테스트를 해보면 되거든요.
뭐요?
입을 좀 양 해봐요. 양.
양.
악.
아.
악.
아.
안 했네. 안 했어.
아니, 그걸로 어떻게 알아요?
아니, 양악 하신 분들은 양, 악. 이렇게 돼. 악. 양쪽으로 들어가는데 양을 안 하신 분들은 양, 악.
아.
이렇게 바로 나와요.
약간 톤이 나오는구나. 양.
좀 달라요. 예, 예.
아, 그러면 미료 씨는 단 한 번도 의학의 도움을 이제 받은 적이 없으신 건가요?
어, 아니요. 물론 나르샤랑 저도 어? 나르샤랑 저도
어? 나,
얘기를
어, 나르샤 깜짝 놀랐네.
아, 한 두어 번에 걸쳐서 일 단, 이 단 변신 정도는 했었는데 그거를 부정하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교정만 했다.
일 단, 이 단. 예.
이런 뜻이거든요.
아.
미료 씨께서 삼 단 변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좋다.
자, 그럼 일 단부터 저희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준비했어.
자, 일 단입니다. 일 단. 자, 일 단. 일 단.
아.
예. 자, 여러분. 뭐랄까 힙합 할 때 느낌이에요.
그렇죠. 허니 패밀리 때.
자켓 사진.
저 캡처인 줄 알았는데 자켓 앨범.
자켓.
자, 이 단 변신.
이 단 변신입니다. 하나, 둘, 셋.
오.
여러분들 우리가 뭐 몰래 뽑은 게 아니라 자켓 앨범 사진이에요.
허니 패밀리 자켓 앨범.
이 단 변신 데뷔 후 코입니다.
예.
가겠습니다. 이제.
어, 이뻐. 어. 이제 나오네요.
자, 이렇게
교정을 하고 있을 때요.
저 때는 지금 교정을 하고 있을 때.
예, 예, 그래서 입 모양이 좀 어색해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 자, 현재.
완성작. 자, 현재 삼 단. 아! 아! 많은 분들이 만세!
아니, 저거는 저건 솔직히 사진이 잘 나왔던 거고요.
예. 아니, 근데 그 미료 씨 삼 단 변신에 뭔가 달라진 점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네. 게리 오빠는 옛날에 저한테 형이라고 부르라 그랬어요.
예.
오빠라고 부르지 말고.
아니, 미료 씨.
그때 저희도 미료한테 너는 참 랩을 잘한다.
랩을 잘한다. 어, 랩을 잘한다. 최고의 칭찬이죠.
그랬었는데 요새는 뭐 오빠라고 불러도 괜찮잖아요.
아, 그럼 너무
<laughs>
아, 좋아요. 충분히 매력이 있으시고, 그리고 랩을 워낙 잘하시잖아요.
그렇죠.
제가 출연자분들 소재로 약간
네. 와우! 그래서 적극적이에요. 적극적이에요.
어, 갑니다.
Yeah.
Let's go!
Yo. Everybody listen up. Come on. 승기.
Yeah.
오늘 처음 혼자 진행하는데 너무 잘해. 오늘이 바로 너의 승리. 아카데미.